안녕하십니까. 만화공인중개사의 저자 이용훈입니다. 오늘은 부동산세법 제3강 시간으로서 제1편 조세총론 5 부동산 관련 조세와 납세 의무의 성립시기, 확정시기 및 소멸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부동산 관련 조세에 대해서 같이 공부하겠습니다. 부동산 관련 조세. 첫째, 취득시 조세입니다. 취득시. 자, 취득시 부담하는 조세에는 역시 이제 국세하고 지방세로 나눠보겠습니다. 국세하고 지방세. 그래서 취득시에는 국세의 경우에는 상속세, 그리고 증여세, 농어촌 특별세, 농특세입니다. 그리고 부가가치세, 그리고 인지세 등이 있고요. 지방세에는 취득세, 그리고 등록면허세, 그리고 지방교육세, 그리고 지방소비세가 있습니다. 자, 이제 보유할 때, 부동산을 보유할 때 보유시 납부하는 조세에는 역시 둘로 나눠보겠습니다. 국세. 국세는 종합소득세, 부동산 임대소득을 말합니다. 이제 법인세, 자, 법인세, 부동산 임대업이고요. 농어촌 특별세, 그리고 부가가치세, 그리고 종합부동산세가 있습니다. 종부세라고 그러죠. 자, 그리고 지방세는 지방세, 재산세, 그리고 지역자원시설세가 있고요. 지방교육세, 그리고 지방소득세, 지방소득세 종업원분입니다. 또 지방소득세, 소득분, 그리고 지방소비세가 있습니다. 자, 이제 양도할 때입니다. 양도시 납부해야 되는 부동산 관련 조세에는 역시 국세하고 지방세로 나눠보면 국세, 양도할 때는 양도소득세 냅니다. 양도소득세, 그리고 법인세, 농어촌 특별세, 그리고 부가가치세, 그리고 인지세, 종합소득세를 냅니다. 종합소득세. 자, 지방세의 경우에는 양도시 지방세의 경우에는 지방소득세 소득분, 그리고 지방소비세가 있습니다. 자, 네 번째, 취득, 보유, 양도 모두와 관련된 세금이다. 국세에는 농어촌 특별세, 그리고 부가가치세가 있습니다. 지방세에는 지방소비세가 있습니다. 자, 다섯 번째, 취득 보유와 관련된 겁니다. 취득 보유와 관련된 거. 지방세로서 이제 지방교육세가 있고요. 지방소비세가 있습니다. 다음 여섯 번째, 보유하고 양도만 관련이 있는 겁니다. 보유, 양도. 지방세는 지방소득세, 소득분, 그리고 지방소비세가 있고요. 일곱 번째, 취득, 양도하고 관련된 겁니다. 이건 국세로서 인지세가 있습니다. 이렇게 부동산 관련 조세를 알아봤고, 다음 이제 납세 의무 성립 확정 시기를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 납세 의무의 성립 및 확정 시기에 대해서 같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납세 의무의 성립 시기입니다. 성립 시기. 언제 성립하냐? 그 성립 시기 하나씩 보겠습니다. 먼저 취득세입니다. 취득세. 취득세는 취득세 과세 물건을 취득하는 때입니다. 취득하는 때. 자, 두 번째, 등록에 대한 등록면허세입니다. 등록면허세. 자, 취득세, 그 다음에 등록에 대한 등록면허세. 재산권이나 그 밖의 권리를 등기하거나 등록하는 때, 즉 이거는 등기 또는 등록하는 때입니다. 자, 세 번째, 재산세입니다. 재산세. 자, 재산세는 과세 기준일인 6월 1일. 자, 6월 1일, 과세 기준일인 6월 1일이 됩니다. 자, 지역자원시설세 중에 건축물 및 선박분에 해당되는 것은 병기고지, 나란히 재산세 고지서에 고지됩니다. 자, 네 번째, 종합부동산세입니다. 종부세라고 그러죠. 부라고 표현합니다. 종합부동산세는 역시 과세 기준일인 6월 1일이 되겠습니다. 자, 다섯 번째, 지역자원시설세입니다. 지역자원시설세. 자, 지역자원시설세는 교재 보면 7가지 나오죠. 기역부터 시역까지 하나씩 보겠습니다. 먼저 기역에 해당되는 발전용수입니다. 발전용수. 발전용수는 발전용수를 수력발전에 사용하는 때. 자, 요거는 사용하는 때입니다. 두 번째, 니은, 지하수입니다. 지하수. 지하수는 지하수를 채수하는 때. 채수하는 때. 세 번째, 디귿, 지하자원입니다. 역시 지하자원. 지하자원은 지하자원을 채광하는 때. 채광하는 때. 자, 네 번째, 리을, 컨테이너입니다. 컨테이너. 컨테이너는 컨테이너를 취급하는 부두를 이용하기 위하여 컨테이너를 입항 출항하는 때. 입 또는 출. 입항 출항하는 때. 자, 다섯 번째, 미음, 원자력 발전입니다. 원자력 발전. 원자력 발전은 원자력 발전소에서 발전하는 때. 발전하는 때.
자, 비읍 화력발전입니다. 화력발전. 자, 화력발전. 화력발전소에서 발전하는 때, 역시 발전하는 때입니다. 시옷 건축물 및 선박입니다. 건축물 및 선박. 그래서 과세 기준일인 6월 1일입니다. 6월 1일 재산세 규정을, 자, 이 재산세 규정을 준용을 합니다. 다음 여섯 번째. 요거는 지역자원시설세고요. 여섯 번째 지방교육세입니다. 지방교육세. 지방교육세는 과세 표준이 되는 세목의 납세 의무가 성립하는 때. 요거는 본세라고 그러죠. 예, 본세의 납세 의무 성립 시기입니다. 자, 일곱 번째 가산세입니다. 가산세. 가산세는 가산할 조세의 납세 의무가 성립하는 때입니다. 역시 가산세는 2021년까지는 가산할 조세의 납세 의무가 성립하는 때이고요. 구체적으로 각 세목별로 자세한 분류가 돼서 적용되는 것은 2022년 2월 3일부터 바뀝니다. 그래서 2022년도 내년도 공부할 때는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공부할 것이고, 올해는 가산할 조세의 납세 의무가 성립하는 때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여덟 번째 양도소득세입니다. 양도소득세. 양도소득세는 확정신고 납부는 과세기간이 종료하는 때 12월 31일이고요. 예정신고 납부는 과세표준이 되는 금액이 발생한 달의 말일입니다. 요건 양도소득세는 또 양도소득세 부분에서 자세히 공부를 합니다. 9. 상속세입니다. 상속세. 상속세는 상속을 개시하는 때입니다. 자, 이렇게 납세 의무의 성립 시기를 살펴봤고요. 이어서 납세 의무의 확정 시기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납세 의무의 확정 시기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정 시기. 첫째, 신고 납부하는 조세입니다. 신고 납부하는 조세. 국세의 경우에는 소득세, 법인세, 부가가치세 등이 해당이 되고요. 지방세의 경우에는 취득세, 등록면허세, 지방교육세, 지역자원시설세 일부, 지방소득세, 소득분 등이 해당이 됩니다. 자, 이게 납세 의무자가 해당 조세의 과세 표준과 세액을 과세권자에게 신고했을 때입니다. 이거 신고 납부하는 거는 신고했을 때. 자, 신고했을 때고요. 그 무신고 시에는 과세권자가 그 과세 표준과 세액을 결정하는 때입니다. 결정. 무신고할 때는 과세권자가 그냥 결정을 해요. 그래서 무신고할 경우에는 이때 결정할 때 신고 불성실 가산세하고 납부 불성실 가산세도 같이 부과합니다. 자, 다음 이제 보통징수하는 겁니다. 보통징수. 자, 이 보통징수는 이제 부과주의라고도 하는데, 보통징수하는 조세, 국세의 경우에는 종합부동세, 부동산세, 상속세, 증여세가 있고요. 지방세는 재산세, 지역자원시설세, 특정부동산이고요. 지방교육세 등이 있는데, 이 보통징수하는 거는 해당 조세의 과세표준과 세액을 과세권자가 결정하는 때입니다. 결정하는 때. 이때가 바로 납세의무의 확정 시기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3. 납세 의무의 소멸 사유입니다. 소멸 사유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두 가지로. 하나는 조세채권 실현입니다. 조세채권을 실현한 거예요. 실현한 경우가 있고, 다른 하나는 조세채권을 실현하지 못한 겁니다. 미실현. 이 두 가지 경우로 나뉩니다. 그래서 조세채권을 실현에 의한 납세 의무 소멸은 두 가지가 있죠. 하나는, 첫 번째는 납부입니다. 두 번째는 충당이고요. 납부와 충당이 있고요. 조세채권 미실현인데도 불구하고 납세 의무가 소멸하는 경우가 있는데, 첫째는 부과권의 취소입니다. 부과할 수 있는 권리의 취소. 자, 두 번째는 조세 부과. 자, 조세를 부과하는 제척기간이라고 있어요. 제척기간이 다 된 겁니다. 제척기간 만료. 조세 부과 제척기간 만료. 세 번째는 조세 징수권이 있습니다. 자, 조세 징수권의 소멸시효가 완성된 거예요. 소멸시효 완성. 자, 이런 경우에는 미실현이지만 그 납세 의무는 소멸이 됩니다. 이렇게 다섯 가지 경우 알아봤고요. 다음 네 번째, 제척기간의 만료와, 자, 요 제척기간 만료요. 그리고 소멸시효의 완성. 요 소멸시효의 완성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보겠습니다. 먼저, 자, 1. 제척기간 만료에 대해서, 자, 만료. 요걸 좀 같이 공부하겠습니다. 조세 부과 제척기간의 만료. 1. 국세와 지방세는 부과할 수 있는 날부터 몇 년간? 5년입니다. 5년. 자, 5년간. 5년간 부과하지 아니하는 경우 이를 부과할 수 없다. 단, 요 조건이 있어요. 5억 원 이상의 국세. 5억 원 이상의 국세는 얼마 동안? 예, 10년간. 이때는 10년간이에요. 10년간. 자, 이런 기간 동안 부과하지 아니하는 경우 이를 부과할 수 없다. 그 기간 내에 5년 이내 또는 10년 이내에 부과하라는 얘기입니다. 자, 다만 납세자가 사기, 그 밖에 또는 기타 부정한 행위로서 지방세를 포탈하거나 환부 또는 경감받은 경우에 제척기간은 10년간이다. 자, 사기. 이건 일반적인 경우고요. 이건 일반적인 경우고요. 사기를 쳤거나 뭐 그 밖에 부정한 경우죠. 이런 경우에는 제척기간이 10년입니다. 10년.
10년간. 자, 효과가 있죠. 제척기간 만료 시 과세관청은 고지서 발부를 할 수 없으며 납세자는 세금을 신고 납부하지 않아도 된다. 그래서 제척기간이 만료되면 과세관청이 고지서를 발부할 수 없습니다. 즉 조세부과를 할 수 없는 것이죠. 자, 두 번째, 소멸시효의 완성. 자, 소멸시효의 완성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징수를 목적으로 하는 국가 또는 지자체의 권리는 그 권리를 행사할 수 있는 때부터 다음과 같이 일정 기간 동안 행사하지 아니한 때에 시효로 인하여 소멸한다. 먼저 국세를 보겠습니다. 자, 국세. 뭐 그러면 또 지방세도 살펴볼 수 있겠죠. 국세와 지방세 이렇게 나눠서 보면 국세의 경우에는 5억 원 이상. 자, 5억 원 이상인 경우에는 몇 년? 10년입니다. 10년. 그러면 그 외에는 몇 년? 5년입니다. 그 외에는 5년. 소멸시효가 10년이 걸려요. 5억 원 이상일 게. 2억 원이면 뭐 5년, 뭐 3억 원이면 5년. 왜? 5억 원 이하니까요. 아, 미만이니까요. 자, 지방세. 지방세는 국세의 보통 1할 10% 거두니까 이건 5천만 원이 됩니다. 5천만 원. 5천만 원. 자, 이상인 경우에는 역시 10년. 그 외에는 5년 똑같습니다. 금액이 다르죠. 국세는 5억, 지방세는 그거의 10%인 5천만 원. 그래서 효과가 이 소멸시효가 완성이 되면 어떤 효과가 있냐? 소멸시효 완성, 즉 고지서 발부를 한 후 조세기간이 일정 기간 동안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았어요. 징수를 하지 않았다는 얘기죠. 이런 경우에는 과세관청은 더 이상 세금을 징수할 수 없게 됩니다. 소멸시효가 완성됐을 때요. 자, 여기서 참고적으로 여러분들이 그 소멸시효 관련돼서 소멸시효 중단사유, 정지사유 등이 있어요. 자, 이 소멸시효 관련해서 중단, 소멸시효가 중단이 되는 게 있고 정지라는 게 있습니다. 정지. 자, 중단은 끝나는 거예요. 소멸시효가 끝나고 다시 처음부터 시작된다는 얘기죠. 자, 소멸시효가 예를 들어서 10년이면 중단이라는 얘기는 자, 1년부터 쭉 가다가 뭐 7년 때 고지서를 다시 발부하거나 과세관청이 뭔가 액션을 취한 겁니다. 그러면 거기서부터 제로가 돼서 다시 시작한다는 얘기예요. 중단. 정지는 한번 쭉 가다가 한 7년째 정지가 됐어요. 그러면 한 그 기간, 일정 기간이 지나면 다시 일정 기간 지나서 다시 7년이 또 시작되는 거예요. 예를 들면 그렇다는 겁니다. 요 기간이 뭐 1년이어도 1년을 플러스하지 않고 그냥 정지된 상태로 간다는 얘기예요. 중단은 처음부터 다시 시작, 정지는 중간에 멈춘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소멸시효 중단 사유에는 중단 사유, 납세 고지가 있어요. 고지를 해. 납세를 하라고. 그러면 처음부터 다시 시작되는 거고요. 또는 독촉.
독촉. 돈 내라고 또 세금 내라고 독촉하는 겁니다. 뭐 납부를 최고하거나 교부해서 청구하거나 또는 압류, 뭐 이런 것들은 중단 사유에 들어갑니다. 자, 소멸시효 정지 사유가 있어요. 정지하는 사유. 어떤 것이 있냐면 분납기간, 분납하는 기간에는 소멸시효가 정지합니다. 진행을 안 해요. 기간이 안 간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징수유예기간 역시 정지하고요. 체납처분 유예기간, 이렇게 유예하는 기간에는 정지합니다. 소멸시효가 정지. 그리고 소멸시효 사유가 아닌 것이 있어요. 어떤 거냐면 결손처분, 뭐 징수유예, 부과의 철회, 납세자 사망, 이런 것들은 소멸 사유가 아닙니다. 소멸시효가 중단하는 경우, 자, 소멸시효가 중단하는 경우 이미 경과한 소멸시효의 기간의 효력은 소멸되고 새로이 소멸시효가 진행됩니다. 그러나 소멸시효가 정지하는 경우는 이미 경과한 시효기간은 무효로 되지 않고 그대로 유지가 됩니다. 예, 그것이 중단하고 정지의 차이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부동산세법 제3강 시간이었고 5. 부동산 관련 조세와 납세 의무의 성립, 확정 시기 및 소멸에 대해서 같이 알아봤습니다. 오늘 공부하느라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